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2월 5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주장과 고집은 잠시 마음속에 넣어두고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는 편이 좋습니다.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신속하게 해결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위기가 오히려 큰 반전이 되어 더 좋은 소식으로 변합니다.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활짝 펴고 자신감을 되찾으세요. 금전운, 공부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이해력이 늘고 능률도 향상됩니다. 현명한 스승 밑에서 깨달음을 얻고 한층 성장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소띠분, 해야 할 일이 늘어나 많이 바빠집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우선순위를 매겨 일을 끝까지 해낸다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연애운, 활활 불타는 태양처럼 뜨거운 사랑을 시작합니다. 역동적인 변화나 사건이 발생합니다. 밝고 당당하게 처신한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경계하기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잘 대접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낯선 길을 새롭게 나아갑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평소에 담아두었던 앙금이 울컥하고 튀어나와 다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지 마세요. 다툼을 겪고 난 후에 한층 더 서로를 알아지고 가까워짐을 느낄 수 있답니다. 금전운, 슬픈 일이 생겨 눈물을 흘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둠이 지나야 밝은 아침이 다가옵니다. 지금은 시간이 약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토끼띠분, 누군가를 먼저 도와줄 때는 당장 손해인 듯 하지만 다른 방면에서 분명 좋은 일이 생깁니다. 먼저 누군가의 귀인이 되어 행복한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연애운 거의 다 왔습니다. 사랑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무한한 사랑과 상대방에게 보여줄 확신입니다. 최선을 다한다면 사랑에 꼴이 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용띠분, 누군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가 해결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내려놓고 묵묵히 노력한다면 점차 조금씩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애매한 일이 생깁니다. 오해를 받아 억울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과의 교류를 자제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금전운, 새로운 것을 쫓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뭔가 마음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뱀띠분, 고비가 있어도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큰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연애운, 가는 길을 방해하는 이가 있습니다. 잘 타일러 가만히 있도록 회유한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불리한 상황인 만큼 조심스러운 처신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두 가지 선택에서 갈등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것을 선택한다면 후회 없습니다. 섣부른 변동은 위험하니 한번 결정한 후에는 일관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 뜻을 알아봐주고 이끌어주는 지인을 만납니다. 그 사람의 도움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 성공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존경한 마음을 갖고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정성이 필요한 때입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순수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명상이나 기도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금전운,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있습니다. 명예와 재물을 얻어 행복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박수를 받습니다. 크게 성공하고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양띠분, 초반에는 어려움이 계속 이어집니다. 좌절하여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굴하지 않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결국에 모든 일이 좋게 해결되며 명예와 재물을 얻습니다. 연애운, 정리해야 할 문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우울하고 습한 감정이 번져옵니다. 새로운 다짐으로 서둘러 처리한다면 상황이 좋게 해결될 것입니다. 금전운, 하루하루 힘들더라도 바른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하늘이 감동하여 선물을 얻습니다. 올바른 길로 정직하게 나아간다면 점점 좋은 운이 열릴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도움받을 사람이 많아 어떤 어려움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긍정의 기운이 감돕니다. 차분하게 일을 처리해 나아간다면 별탈 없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따뜻한 말로 뜨거운 사랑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짝꿍에게 감사한 마음을 선물로 표현한다면 사랑이 더욱 모락모락 피어날 것입니다. 금전운, 골치 아픈 사람이나 일이 생깁니다. 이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고 강건하게 대처한다면 오히려 상황이 역전되어 구설이나 시비가 무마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닭띠분, 과감하고 명쾌한 결단, 결정이 필요합니다. 과정은 험난하고 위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더욱 강건하고 단호한 소신을 보여줘야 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부딪혀봐도 좋습니다. 연애운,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아직은 캄캄한 듯 하지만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나의 영향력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믿어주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노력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행복한 웃음이 끊이지 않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개띠분, 명쾌한 해결법 없이 고민만 많아집니다. 도움을 받기도 어렵습니다. 과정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경험을 쌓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실패했던 일이 성공으로 바뀌는 시점입니다. 곧 좋은 운이 오고 있으니 서두르지 않고 기다리면 좋습니다. 금전운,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 함부로 덤비다가는 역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뒤로 한 발짝 물러나 잘 살펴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사랑을 잃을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긴장되어 전전긍긍합니다. 이럴 땐 잠시 문제에서 한 발자국 떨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부족하고 미숙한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한다면 성공을 거둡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빠르게 처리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